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실전경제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출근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꽉 막힌 도로, 지옥 같은 지하철, 그리고 상사의 잔소리와 끝없는 보고서의 굴레 속에서 문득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아, 그냥 다 때려치우고 내 장사나 할까? 아니면 정년까지 꾹 참았다가 퇴직금 받아서 편하게 살면 되지 않을까? 아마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품고 있는 달콤한 상상이자 동시에 가장 두려운 미래일 겁니다. 우리는 흔히 퇴직 후의 삶을 인생 2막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그 2막의 무대가 로맨틱 코미디일지 아니면 피 튀기는 생존 스릴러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샐러리맨들이 퇴직이라는 절벽 끝에서 뛰어내린 뒤 마주하게 되는 진짜 현실에 대해 아주 적나라하게 파헤쳐보려 합니다. 치킨 공화국이라 불리는 자영업의 전장부터 연금만으로는 부족해 거리로 나선 실버 잡의 세계, 그리고 남들과 다른 길을 통해 자산을 불려가는 은퇴자들의 은밀한 부업까지 여러분이 막연하게만 알고 있던 퇴직 후의 성적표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가장 고전적이면서도 가장 위험한 선택지, 바로 자영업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5060 세대 가장들이 퇴직금을 손에 쥐고 가장 먼저 두드리는 문은 어디일까요? 슬프게도 기승전 치킨집이라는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퇴직 후 자영업 창업 1순위는 여전히 요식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치킨집, 편의점, 그리고 카페가 압도적이죠. 왜일까요? 평생 사무실 책상 앞에만 앉아있던 김 부장님이 갑자기 기술을 배워서 용접을 할 수도 없고 코딩을 배워서 앱 개발을 할 수도 없으니까요. 결국 진입장벽이 가장 낮아 보이는, 돈만 있으면은 본사에서 인테리어부터 매뉴얼까지 다 해주는 프랜차이즈의 유혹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지금 동네 상가에 치킨집이 몇 개나 있는지 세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도 앱을 켜고 치킨을 검색해보면 반경 1km 안에 수십 개의 빨간 점들이 찍힙니다. 그 하나하나가 전부 여러분의 경쟁자입니다. 퇴직금 1억, 2억을 털어넣고 대출까지 끼고 시작한 치킨집 사장님의 하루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가혹합니다. 오후 2시에 나와서 닭을 손질하고 기름 냄새를 맡으며 새벽 2시까지 튀김기 앞을 지킵니다. 배달 앱 수수료 떼고, 배달 대행비 내고, 임대료 내고, 알바비 주고 나면 정작 사장님 손에 쥐어지는 돈은 최저시급에도 못 미치는 경우가 허다하죠. 이게 바로 사장님이라는 직함 뒤에 숨겨진 자영업의 뼈아픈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요식업 말고 다른 건 없을까요? 최근 몇 년 사이 은퇴자들 사이에서 폭발적으로 늘어난 업종이 바로 편의점입니다. 깔끔해 보이고 요리할 필요도 없으니 좀 낫지 않을까 싶으시죠. 하지만 편의점 역시 전쟁터입니다. 24시간 돌아가는 시스템 속에서 알바생이 갑자기 그만두기라도 하면 칠순이 다 된 점주님이 36시간 연속 근무를 서야 하는 게 편의점입니다. 게다가 한 집 건너 한 집이 편의점인 상황에서 본사 로열티를 내고 나면 겉으로는 번듯한 점주지만 속으로는 편의점 본사의 소작농이나 다름없다는 자조 섞인 목소리가 터져 나옵니다. 물론 모든 자영업이 망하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도 틈새를 노리는 분들이 계시죠. 최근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는 기술형 창업으로의 전환입니다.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자신의 경력을 살린 컨설팅 회사를 차리거나 혹은 초기 투자 비용은 좀 들더라도 노동 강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스터디 카페, 무인 빨래방, 스크린 골프장 쪽으로 눈을 돌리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특히 스크린 골프장은 골프를 즐기던 5066 세대의 취미와 맞아떨어지면서 은퇴자들이 선호하는 아이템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초기 인테리어 비용과 장비 업그레이드 비용이라는 거대한 장벽이 존재합니다. 결국 자영업은 퇴직금이라는 목숨줄을 담보로 하는 도박과도 같아서 철저한 준비 없이 뛰어들었다가는 노후 자금을 모조리 태워버리는 비극의 씨앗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창업은 너무 위험하니까 그냥 재취업을 하거나 소일거리를 찾는 분들은 어떨까요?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 그룹, 바로 연금 생활자들의 부업 전선으로 시선을 옮겨봐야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국민연금 하나만 믿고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분들이 대한민국에 몇이나 될까요? 용돈연금이라는 비아냥이 들릴 정도로 수령액은 턱없이 부족하고 물가는 미친 듯이 오릅니다. 결국 집에 가만히 있고 싶어도 등 떠밀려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이분들이 가장 먼저 찾는 곳은 공공일자리, 흔히 말하는 실버 잡입니다. 지하철 안내 도우미, 등하교 지킴이, 환경 미화 같은 일들이죠. 정부에서 지원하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업무 강도도 낮지만 문제는 급여가 용돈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몸을 쓰는, 하지만 돈이 되는 쪽으로 눈을 돌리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배달 플랫폼과 대리운전입니다. 예전에는 젊은 친구들의 전유물로만 여겨졌던 배달 앱 시장에 이제는 백발의 라이더들이 등장했습니다. 도보 배달이나 자전거 배달은 오토바이처럼 위험하지 않으면서도 운동 삼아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60대 이상 참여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 건당 몇천 원을 벌기 위해 아픈 무릎을 이끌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모습을 보면 짠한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스스로 땀 흘려 번 돈으로 손주들 용돈을 쥐어줄 때의 보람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고들 하십니다. 하지만 단순히 몸을 쓰는 것 이상의 부업을 찾는 소위 엘리트 퇴직자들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습니다. 이들은 현역 시절 쌓아둔 전문 자격증이나 지식을 무기로 삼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자격증이 바로 주택관리사입니다. 아파트 관리소장으로 일할 수 있는 이 자격증은 중년고시라고 불릴 정도로 경쟁이 치열한데요. 일단 따기만 하면 정년 없이 70대까지도 일할 수 있고 급여도 꽤 안정적이라 퇴직자들의 꿈의 직장으로 불립니다. 또한 산업안전기사나 전기기사 같은 기술 자격증을 미리 취득해 두신 분들은 건물 시설 관리나 안전관리자로 재취업하여 현역 시절 못지않은 대우를 받으며 제2의 전성기를 누리기도 합니다. 이는 퇴직 준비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뿐만 아니라 내 몸뚱이 하나 건사할 기술이나 자격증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흥미로운, 그리고 어쩌면 우리 모두가 꿈꾸는 세 번째 그룹이 있습니다. 바로 노동이 아닌 자본으로 부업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퇴직금과 그동안 모은 자산을 영리하게 굴려서 일하지 않고도 월급처럼 돈이 들어오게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한 분들이죠. 이들은 퇴직 후 치킨집을 차리는 대신 작은 오피스텔이나 상가, 혹은 원룸 건물을 매입하여 임대사업자가 됩니다. 물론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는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세입자 관리하랴, 건물 보수하랴, 세금 내랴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매일 아침 출근하지 않아도 통장에 꼬박꼬박 들어오는 월세는 은퇴자들에게 가장 강력한 안정제 역할을 합니다. 최근에는 부동산뿐만 아니라 배당주 투자를 통해 제2의 월급을 만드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퇴직금을 몽땅 털어가게를 차리는 리스크를 감수하는 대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고배당 주식이나 리츠에 투자하는 겁니다. 이분들에게 주식은 도박이 아니라 생계형 부업입니다. 매달 혹은 분기마다 들어오는 배당금으로 생활비를 충당하고 원금은 그대로 지키면서 물가 상승률을 방어하는 전략이죠. 실제로 제 주변에도 퇴직 후 주식 투자 스터디에 나가시면서 젊은 시절보다 더 열정적으로 경제 공부를 하시는 60대 분들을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이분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젊었을 때 나를 위해 일했다면 늙어서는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해야 한다고 말이죠. 자, 지금까지 자영업부터 실버잡, 그리고 자본소득까지 퇴직 후의 다양한 삶의 형태들을 살펴봤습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막연한 두려움이 앞서시나요? 아니면 나도 뭔가 준비해야겠다는 조바심이 생기시나요? 사실 오늘 이 이야기의 핵심은 퇴직 후에 무엇을 하느냐가 아닙니다. 바로 언제부터 준비하느냐입니다. 치킨집을 차리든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든 아니면 배당주 투자를 하든 성공적인 노후를 보내는 분들의 공통점은 퇴직 전부터 철저하게 그 길을 탐구하고 준비했다는 점입니다. 반면에 쫓기듯 퇴직해서 아무런 준비 없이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한다는 식으로 덤벼든 분들은 대부분 쓰라린 실패를 맛보게 됩니다. 자영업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를 넘어 폭발 직전이고 단순 노무직 일자리는 갈수록 줄어들고 있으며 자산시장의 변동성은 그 어느 때보다 큽니다. 이런 상황에서 맨몸으로 정글에 뛰어드는 건 용기가 아니라 만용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는 아직 퇴직이 먼 이야기처럼 느껴지는 30, 40 세대도 계실 테고 코앞에 닥친 50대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회사의 명함이 사라지는 순간 우리는 모두 발가벗겨진 채로 거친 황야에 서게 됩니다. 그때 나를 지켜주는 건 과거의 직함도 회사의 배경도 아닙니다. 오직 내가 가진 기술, 내가 만들어 놓은 현금 흐름, 그리고 내가 흘릴 수 있는 땀방울만이 나의 무기가 됩니다. 퇴직 후의 삶, 누군가에게는 지옥 같은 연장전일 수 있지만 준비된 누군가에게는 진짜 나를 위해 사는 황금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그리고 계신가요? 지금 당장 편안한 소파에서 일어나 10년 뒤, 20년 뒤의 내 모습을 그려보세요. 그리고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나는 회사라는 울타리 밖에서도 홀로서기 할 수 있는가? 만약 답이 망설여진다면 바로 지금이 공부하고 준비해야 할 골든타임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변화의 시작입니다. 다만 그 변화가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는 오늘 당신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30년 근속패보다 더 빛나는 여러분의 인생 2막을 응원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